사월 십팔일 일곱 시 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부산입니다. 어, 자갈치 시장 앞에 있는 항구입니다. 어, 지금 당장 수산물 경매에 모자 쓰고 슬쩍이 참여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비주얼을 가지고 자갈치 시장 앞바다에 있습니다. 어, 어딘가에 놀러를 가게 되면 음, 그곳에 근처에 아침 운동하러 가는 게 그렇게나 꿀잼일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그 근방에 어떤 학교가 있거나 이런 경우도 괜찮고, 동네 조그마한 공원들 있는 곳, 그런 것도 어, 상당히 재밌어요. 여기도 오니까 의자 이렇게 난간에 예, 팔걸이가 있어 가지고 윗몸 일으키기도 땡길 수 있고, 어, 여기는 또 이제 철봉도 있어 가지고 적당히 달려와 가지고 예, 운동하기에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생각보다 바다 냄새가 덜 나요. 원래 바다 냄새가 쫙 코를 찔러야 되는데, 음, 여기 어떤 시설물이라든지 배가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바다 냄새는 좀 덜 나는 편이고요. 어제는 어, 보수동 헌책 골목도 좀 다니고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과거에 시골 마을에는 구판장이라는 게 있었죠. 구판장. 그 구판장이 이제 동네 주민들의 협동 어, 조합 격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마을 사람들이 농사일에 바쁘니까 누구 한 명을 이제 대리로 거기 이제 운영자로 세워두고 어, 마을 사람들의 조합으로 물건을 사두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물건 판매율에 따라 가지고 거기 운영자가 어느 정도의 수익금을 가져가는 형태로 이제 했는데, 그 구판장이 지금은 아마 전국적으로 따져볼 때 거의 없지 싶은데요. 우리 예전에 시골 마을에도 있긴 했는데, 어, 그게 이제 뭐 자가용 시대가 열리기도 하고, 또 <clears throat> 사람들이 이제 자기 장볼거리를 이제 장사, 장볼거리를 사서 집에 들어오기도 하고, 또 온라인 쇼핑이 이제 일어나면서 가격 경쟁이라든지 상품 질, 또 상품 다양성, 어, 서비스에서 완전히 이제 압도되어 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실종이 되었는데, 어, 어제 제가 보수동 헌책 골목에 가서 느낀 점은, 어, 거기 마침 이제 육이오 전쟁 관련된 그 다섯 권짜리 세트가 팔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책을 알거든요. 그래서 어, 사장님 이거 얼마입니까? 라고 하니까 아이고 그거 절반값에 해가지고 십만 원에 가져가 보이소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그거 지금 온라인 쇼핑에 어, 상태 최상급 또는 상급으로 육만 원대에 팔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다가 아이고 여기도 옛날 구판장 꼴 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마침 한 집은 보니까 조명도 좀 바꾸고 책 배열이라든지 구분도 좀 따로 해놓고, 어, 또 한켠에는 먹거리도 좀 팔고 있고 이런 곳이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거기에는 이제 젊은 층들이, 예, 놀러 와가지고 책을 뭐 구입을 해서 읽으면 참 좋겠지만은 그래도 <laughs> 꼬여, 꽂혀 있는 그 책의 그 단면 있지 않습니까? 옆에 측면, 에, 쌓아놓고 읽기만 한다고 해서 <laughs> 적독이라고 할, 하는 그 책 안 읽고 그냥 쌓아놓는 사람들을 이제 놀려댈 때 하는 말인 적독이라고 하는 그 적독이라도 하고 이렇게 젊은 애들이 이렇게 있는 걸 보고 또 커피라도 한 잔 사 먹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저렇게라도 변모해 나가야 되는데 이런 뭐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무 업종 <laughs> 훈수 뜰 때는 항상 제가 조심스럽습니다. 네 일이나 잘해라 임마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보수동이라고 하는 보수의 이름을 보면서 <laughs> 야 여기가 정말 보수의 성지인가 뭐 이런 혼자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그 한호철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호철. 한호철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한국일보인가요? 경향신문인가요? 거기에도 이제 꾸준하게 칼럼을 내놓기도 하고 그런 사람입니다. 어, 거의 백 퍼센트 남로당스러운 시각으로 어, 대한민국 근대사, 현대사를 서술하는 그런 아주 재밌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어, 급기야 이제 지난번에 보니까 대구 시월 폭동이 있었지 않습니까? 해방 정국에서. 그걸 두고 이 사람이 한호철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말인즉 대구는 원래 진보의 도시였다. <laughs> 그래서 대구의 진보성을 찾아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논조의 글을 어, 실는 걸 보면서 <laughs> 임마 이거 정말 웃긴 놈이네 이런 생각했습니다만은, 예, 말인즉 이제 실토를 한 셈이죠. 대한민국에서의 진보라 하면은 좌익을 말합니다. 뭐 세계적으로도 진보를, 진보를 좌익, 좌익적인 세계관을 가진 걸로 치지만, 특히나 이 한반도에서는 진보라는 단어는 김일성이가 진보적 민주주의 또는 민중민주주의, 원래 민주주의라는 말을 공산주의자들이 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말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자유민주 제도를 뜻하는 줄로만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공산주의자들이 진보라는 말을 쓰고 민주라는 말을 즐겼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한반도에서도 진보라는 말을 쓰는 거는 김일성이가 말한 공산주의를 말한 것입니다. 인민민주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laughs> 실토를 한 셈이라서 참 재밌게 봤습니다만, 대구가 원래 좌익의 도시인 건 맞습니다. 예. 대한민국 좌익 폭동의 근거지가 바로 대구 경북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전라도의 보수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선명성 있고 어, 더 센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지금은 광주 오일팔 이후로 완전히 뒤집어져 가지고 이 지경이 되고 말았는데, 그 사건만 좀 제대로 정리가 되면은 어, 대한민국 실라, 실마리를 푸는데 상당히 어, 핵심적인 어, 작동을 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자갈치 시장, 여기 보면은 나무 짝들이 있지 않습니까? 야, 이걸 제가 여기서 또 구경을 하게 되네요. 이게 아까 제가 그 구판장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구판장 형태 이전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은, 뭐 저보다 더 나이 있는 분들을 또 들으실 수 있어서 제가 좀 금방지게 보이실 수 있겠, 있겠습니다만, 제가 시골에서 살았다 보니까 그 아지매들이 시골 촌마을에는요, 우리는 이제 경주 같은 경우에는 산 하나 넘으면은 간포 바다이긴 하지만은 거기 좀 접, 접근성이 좀 떨어지죠. 차가 없은 시절에는. 그래서 이 물건을 떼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지매들이 뭐 계란 종류라든지 각종 이제 건어물들을 들고 시골 마을을 돌아요. 그러면은 그 아, 아지매들이 아침에 일찍 오시거든요. 동네 어귀에 나타나면은 우리가 거기 가서 이제 심부름 가서 오뎅도 사오고 뭐 계란도 사오고 막 이렇게 사왔더랬습니다. 운 좋아가지고 거스름돈, <laughs> 거스름돈 부스러기라도 좀 남으면은 그 오뎅, 납작한 오뎅 있잖아요. 그거 하나 얻어먹고 이렇게 하기도 했는데, 이 짝이 이제 그 아지매들이 나중에 리어카로 바뀌고 그 다음에 용달차로 바뀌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 짝에다가 냉동 생선 있지 않습니까? 특히 뭐 동태라든지 이런 거 갖고 오시거든요. 여기에 꽝꽝 얼린 거. 그럼 갖고 와 그걸 이제 마을 어귀에 왔을 때, 잠시만요.
마을 어귀 왔을 때 그걸 이제 바닥에 빡 내, 내팽개 칩니다. 내동댕이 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얼어있던 생선들이 툭툭 이제 한, 한두 마리씩 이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걸 이제 에, 사는 거죠. 우리가 이제 봉지에 담아 가지고 들고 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 짝 이거 보니까 굉장히 반갑습니다. 요즘은 안 쓰는 줄 알았는데 여기 이제 경매 보는 데서는 이걸 쓰네요. 어, 참 배에서는 이걸 이제 끄집어 내릴 때 여기다가 막 푸담을 때 어, 쓰는 걸 제가 봤습니다만 여기 이제 어, 적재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과수원 할 때도 나무짝으로 사과를 포장을 했거든요. 요거보다 좀 더 높게 나무짝을 만들어 가지고 어, 요즘은 레트로 상품으로 어딘가에서 활용되고 있기도 하던데, 그 나무짝에다가 이제 등겨를 깝니다. 등겨를 깔고 사과를 한 열을 놓고 다시 등겨를 깔고 한 열을 놓고 마지막에 이제 포장을 하고, 이러한 작업들을 우리 어릴 때 고사리 손으로 돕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바가지로 막 등겨 이렇게 막 퍼담고 그런 작업을 막 하고 그랬었는데, 예, 나무짝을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음, 어제는 바람이 굉장히 세차게 불었었더랬습니다. 세차게 불었었는데, 에, 깡통시장, 야시장도 가고, 음, 그래서 뭐 먹거리들 몇 가지 사가지고 먹고 <laughs> 재밌게 놀았습니다. 예. 보수동을 위시한 여기 자갈치 근방에서 영상 한번 남겨봅니다. 여기는 적산가옥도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이런 형태의 집들이 이 층에도 이렇게 얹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저쪽에도 그런 게 있고, 이런 형태의 집들이 이제 일본식 적산가옥입니다. 여기에 여기 경주에, 경주에도 가면 감포항 내에 어, 이 상점들이 있는 곳에 가면 이런 집들이 아직까지 남아 있어요. 자, 경주 촌놈 부산 자갈치 시장에서 영상 남겨봤습니다.